주행 중에 갑자기 이렇게 저압이 떠가지고 한번 이제 공기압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제 공기압을 넣어볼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나마 최근에 이 밀워키 M12 BI-0 요거를 이제 알게 돼가지고 이걸 구입을 했는데, 간단하게 요 제품으로 해가지고 네, 바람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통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쪽 이래 뭐 운전석 쪽 옆에 보면은 뭐 위치마다 다르겠지만 여기 이런 식으로 표준 공기압 이런 게 세팅 값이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33, 그다음에 33 이렇게 전륜 후륜 똑같죠. 앞뒤 이렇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앞뒤 33이라고 했으니까는, 근데 보면 아까 봤을 때 전부 다 한 30 정도 떴었고, 아마 이제 오른쪽 앞바퀴가 이제 이렇게 뭐 경고등이 뜨는 이유가 저번에 그 뜬금없지만 빵꾸가 한번 났었어 가지고 이제 떼었었거든요. 그나마 오래전 일은 아니지만 무튼 이제 그 펑크가 나면서 한번 떼온 적은 있었었는데, 이제 겨울철이 되고 하다 보니까 아마 이제 그 부분이 좀 느슨해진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아마 또 30 전부 다 30인데 걔 혼자만 이제 뭐 경고등이 떴다 그러면 30 이하로 더 떨어져서 그런 거지 않을까 싶은데, 이왕 이렇게 된 거 또 전부 다 각각 이제 한 33씩 넣어주면서 이제 공기압도 세팅을 한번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를 꼽았고 지금 좀 차 아니라서 어두운데 배터리는 2A로 꽂았고, 근데 어떤 배터리든 상관은 없습니다. 그냥 밀워키 12V 배터리이기만 하면 되고, 많이 쓸 일이 없으면은 2A만으로도 그래도 어느 정도 차를 좀 이렇게 공기 이렇게 네, 충전을 하는 데에는 좀 충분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지만, 아무튼 가장 문제였었던 오른쪽 앞바퀴 조금 이제 가라앉은 느낌이 드는데, 이제 한번 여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면은 이 노즐이 이렇게 있긴 한데 요거 이게 딱 맞더라고요, 요거. 자, 먼저 마개를 오픈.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제 돌려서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바람이 빠질 수가 있어요. 깜짝 놀라지 마시고 이렇게 아까 조금 빠졌죠? 현재 공기압은 28.5. 그러면은 33이었으니까 네, 조금 이제 반은 빠지는 거 감안해서 35 정도, 아니 한 34 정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 버튼 누르면 자, 이제 공기압은 일단은 바람 빠지는 거 살짝 감안해가지고 34씩 넣어줬긴 했거든요. 34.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가지고 아까 전에 오른쪽에 이제 가장 문제였었죠. 자, 일단은 한번 간단하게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압이 낮다고 뜨네? 공기압을 넣었었긴 했는데 약간 이제 계속 경고등이 뜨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 이제 주행을 해보니까 네, 괜찮긴 합니다. 그래도 혹시 몰라가지고 저번에 이제 그 펑크 난 거 이제 때우러 갔을 때 이제 거기 센터에 가보니까 공기는 한번 다시 한번 맞춰주셨고, 근데 약간 조금 삐뚤빼뚤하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타는 데는 지장은 없을 것 같으니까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또 이제 경고등이 뜬다 그러면 이제 펑크 난 게 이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또 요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겨울철 날씨이기도 하다 보니까 아마 이제 좀 그거에 관련해 가지고 간섭이 생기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제 그때 가서는 이제 아예 이제 타이어를 교체를 해야 되겠지만 일단 한번 조금은 더 타보는 데까지 타보다가 정 안 되겠다 싶을 때 교체를 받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밀워키 제품 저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저기 이제 그 위쪽에는 다시 한번 맞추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여기 아래쪽에는 어느 정도 비슷한 선에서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